새해 들어서 첫 번째 미션을 오늘 하겠습니다. 오늘 미션은 토종닭, 닭이 굉장히 큽니다. 토종닭 백숙 하는데 3마리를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 태안에 내려와서 친구들을 한 번도 안 불렀어요. 첫 해고 오늘 백숙을 해서 친구들을 초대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기에 앞에 보이는 이 닭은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닭도 크고, 친구들이 많이 온다고 그래 가지고 혹시 부족할 것 같아 가지고 어제 그 닭집에 가서 샀는데, 닭집에서 산 토종닭은 좀 빛깔이 좀 허옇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 친구네 집에서 제가 부탁해서 토종으로 키운 닭을 가져왔는데 이게 굉장히 큽니다. 이 토종닭을 넣고 아궁이에 불을 떼서 친구들에게 대접을 하려고 합니다. 그 여러분들이 보셨던 닭을 그 솥에 넣었습니다. 3마리를. 여기 약재도 넣고 황기, 생강, 마늘, 몸에 좋으라고 갖은 약재를 좀 넣어서 불을 지필 예정입니다. 불은 잠시 후에 친구들이 오기 2시간 전에 할 겁니다. 한 2시간 정도 푹 과야 먹기에 아주 좋습니다. 지금부터 불을 떼겠습니다. 여기에다 지금 녹두, 찹쌀해서 죽을 같이 쑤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맛이 좋습니다. 자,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조금 남기겠습니다. 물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더 이 정도면 오전에 주위에 정리한 나무를 좀 가져왔어요. 장작은 좀 많이 아껴야죠. 눈이 오고 나무를 못 할 때 장작을 떼고, 오늘 같은 날 이런 거를 해서 떼면 여러 가지 좋습니다. 우리 옛날에 몇십 년 전에 어려서 시골에서 살 때 그때 이렇게 불을 많이 뗐는데, 지금 나이 옛날 생각도 새록새록 나고 좋습니다. 2시간 정도 내지는 시간 반 정도 이상 불을 떼줘야 질긴 토종닭이 아주 연해집니다. 그래서 그렇게 안 하면은 못 먹어요. 힘들어서 숟가락으로 싸웁니다. 지난번에 소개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이 아궁이는 제가 만든 겁니다. <laughs> 옛날에 그 부엌에 가면은 다 이런 부뚜막이 있었습니다. 연식이 되니까 이런 것 정도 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귀촌하시면은 꼭 이런 거 하나 꼭 만들어서 오리도 삶고 통닭도 삶고 토종닭도 갖다가 삶아서 지인들하고 가족들하고.
아, 불이 잘 타고 있죠? 마른 가지라서 아주 불이 잘 탑니다. 우리 충청도 이쪽에서는 이거 보고 구락쟁이라고 합니다. 이게. 밥하고 나면은 그 재를 이렇게 긁어내서 거기다가 조기도 굽고 갈치도 굽고 해서 먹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. 그러지 않아도 여기서 지금 구워서 몇 번 먹었습니다. 아주 맛이 프라이팬이나 가스에 하는 것보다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. 불 시작한 지가 지금 1시간 한 20분 된 것 같아요. 앞으로 한 30분 정도만 더 끓이면은 맛있는 닭백숙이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친구 둘이 왔는데 초상권이 있어서 친구는 찍진 않겠습니다. 아, 김 좀 보십시오. 기가 막힙니다. 맛있는 닭죽과 닭백숙을 우리 친구들이 오늘서 먹는 모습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태안에 온 것도 사실 친구들 만나고 좋은 공기 마시고 오려고 하려고 온 건데, 오늘 친구들이 태안에 있는 친구들이 한 10여 명 옵니다. 아, 지금 닭백숙이 거전 다 됐습니다. 2시간 정도 끓여 가지고 잘 된 것 같습니다. 닭백숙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미션은 아주 성공입니다. 자, 보십시오. 닭백숙 먹음직스럽죠? 마리 하고, 자, 죽두전 같이 하겠습니다. 이 닭백숙은 정말 대짜입니다. 이거 대박입니다. 대박. 자, 우선 두 마리만 친구들에게 가져가고 한 마리는 친구들이 잘 먹습니다. 여기 음식만 찍습니다. <laughs> 자, 친구들이 너무 반갑습니다.